어, 네, 케빈황입니다. 효아님께서 야외에서는 어느 정도로 잘 들리나요? 라고 어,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. 제가 지금 난지 캠핑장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밖에서 어, 피스넷 하이엔드를 한번 어, 사용을 해보고 얼마나 잘 들리는지 테스트 좀 해보겠습니다. 이 정도 볼륨이 그 테이블에서 사람들이랑 같이 즐길 때 정도의 볼륨 정도로 생각이 되네요. 어때요? 충분한가요?
나!
<laughs> 최대치로 올려보겠습니다.
크다, 커.
뱅뱅뱅! 네, 충분히 잘 들리네요.
이 정도면은 되게 그 캠핑장 이런 데 가서 야외 가서 충분하고 오히려 되게 옆에 딴 데 방해줄 정도로 되게 큰 볼륨인 것 같아요.
네. 음. 엄청 크죠? 네, 알겠습니다. 걱정하, 네, 걱정하지 않, 아, 하지 마시고 구입하셔도 될 것 같아요.
크네요. 고, 고기나 먹죠.
감사합니다. 네.